안녕하세요. 소공동TV입니다. 오늘은 부모님 생신이나 명절에 드릴 선물로 어떤 것이 좋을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부모님 선물 고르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특히 뜻깊은 기념일에 드리는 선물은 더더욱 어려워요. 보통 가장 무난한 현금으로 많이 드리는데요. 그래도 의미 있는 선물을 하고 싶다면 이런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귀금속을 선물로 드리는 겁니다. 어른들은 기본적으로 금 제품을 대부분 다 좋아하시거든요. 순금은 현금이다 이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 그래서 현금을 직접적으로 드리기보다는 그에 상응하는 귀금속으로 선물해 드리는 거죠. 목걸이나 팔찌, 반지 같은 실제로 착용할 수 있는 것도 좋고, 아니면 황금 열쇠나 금두꺼비 같이 장식용이나 보관용 귀금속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순금 팔찌를 추천드립니다. 순금이지만 실생활에서 착용해도 불편하지 않고요. 막상 착용해보면 귀티나고 좋습니다. 순금 팔찌라고 하면 아주 굵은 체인형 팔찌를 많이 생각하시는데요. 또 이게 중량이 10돈, 20돈, 30돈 이렇게 중량이 많이 나가다 보니 가격대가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두꺼운 팔찌도 아주 좋지만 가격이 부담되신다면 한 돈, 두 돈의 작은 중량으로 제작한 순금 팔찌도 아주 좋습니다. 가격은 중량에 따른 금가격, 공인비, 약간의 판매 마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가격의 90% 이상은 금 가격이 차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순금 귀금속을 선물로 드렸을 때의 가장 좋은 점은 금테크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르신들이 나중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아들, 딸이 사준 금팔찌가 얼마가 되었다 이렇게 자랑도 하시고, 또 이런 거 몇 개 가지고 계시면 현금 이상으로 든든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액세서리로서의 장점도 나쁘지 않습니다. 순금이지만 데일리로 착용해도 무리가 없고요. 다른 팔찌와 레이어드해서 착용하면 더 귀티가 나고 풍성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순금 팔찌의 연결고리 부분은 무르면 안되기 때문에 18K로 되어 있으니 참고로 알아두세요. 나중에 팔 때도 순금 중량 얼마, 연결고리 18K 중량 얼마 이렇게 해서 가격이 책정되거든요. 부모님 기념일에 특별한 선물을 고민하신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순금 제품으로 한번 선물해 보세요. 아마 분명히 아주 좋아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